안녕 얘들아. 딩고나라에 온 걸 환영해. 오늘 내가 소개할 딩고나라 친구는 바로 보솜이야. 혹시 제주도에서 물질하는 해녀개 들어봤어? 보솜이가 바로 그 해녀개 보솜이야. 보솜이는 할망이 털이 하얗고 보송보송 보솜에서 지어준 이름이래. 이름이 정말 찰떡이지? 그런데 이렇게 이쁜 보솜이에게도 아픈 시간이 있었대. 보솜이는 제주도에 놀러온 관광객이 차도에서 발견했는데 그때 보솜이는 3개월 된 아가였대. 다시 돌아가야 하는 분들이어서 보솜이를 대신 맡아 주인을 찾아주려 했는데 보솜이는 그렇게 가족이 되어버렸지 뭐야. 너무 멋진 일이지. 그런데 더 멋진 건 뭔지 알아? 보솜이는 물고기와 문어를 맨입으로 잡는데.
안돼, 안돼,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그런데 보솜이가 또 잘 잡는 게 있어. 바로 사람의 마음이지. 보솜이는 애교와 사랑이 넘쳐서 이모 삼촌들이 보솜이 앓이를 한다고 해. 그런데 이런 보솜이도 개구쟁이였다고 할망이 몰래 알려줬는데 친구들이랑 놀고 싶어가지고 담장을 넘어 가출도 많이 하고 잡으러 나가면 도망다녀서 할망이 고생 좀 했다고 하더라고. 크크. 그래서 보솜이 할망은 보솜이가 자유롭게 바다에 신나게 놀면서 하고 싶은 거 다 할 때 마음이 막 행복해진대. 보솜이는 입맛이 좀 까다로워서 사료만 주면 잘 안 먹는 편식 댕댕이인데 딩고나투라 밥으로 할망의 사랑을 듬뿍 담아주면 밥 한 그릇 뚝딱 먹는다고 해. 사랑이 가득한 밥상이지. 보솜이 할망의 바램은 요즘 점점 인기 스타가 되는 보솜이가 많은 사랑받는 만큼 오래도록 건강했으면 좋겠고 행복하게 사는 모습을 여러 사람들에게 보여주며 사는 게 꿈이래. 딩고나라에서도 우리 보솜이 할망의 꿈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항상 응원하고 보솜이 많이 사랑할게. 친구들도 보솜이 많이 응원하고 사랑해주자. 그럼 다음에 또 다른 친구들로 찾아올게. 안녕.